따분한 얘기 같지만 너무 중요합니다. 이러한 어려운 척추 질환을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닥 건강 전문 아나운서 방현진입니다. 매일같이 책상에 앉아서 또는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현대인들에게 허리 통증은 흔한 증상이죠. 하지만 원인이 무엇인지 따져보지도 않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런 통증이 척추 질환과 관련된 경우에는 각 질환에 맞는 적절한 치료법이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포도나무병원 이동엽 원장님과 척추 질환과 관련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신경외과 전문의 또 생활습관의학 전문의 두 가지 전문의를 가지고 서초구 양재동에서 참포도나무병원에서 진료하고 있는 이동엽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주제가 척추 질환이잖아요.
네네.
대표적인 질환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나요?
척추는 머리를 받치고 있는 경추, 목뼈라 그러죠. 등뼈인 흉추, 허리, 요추, 허리 아래에 있는 천추와 미추로 이루어진 큰 타워 같은 구조물이죠. 우리 몸을 받치고 있는 기둥 역할뿐만 아니라 뇌에서부터 오장육부 또 사지까지 중요한 신경이라든지 동맥, 정맥, 혈관 또는 림프순환, 체인들이 연결되는 어떤 고속도로망이기도 합니다. 이 척추에는 크게 퇴행성 또는 염증성, 외상성, 기타, 종양, 암까지 여러 가지 질병의 양상들이 발생할 수 있고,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질환으로 퇴행성 질환에 속하는 디스크 질환, 협착증 질환, 전방전이증, 측만증이 있습니다. 디스크는 척추뼈 뼈 사이에 쿠션 역할을 하는 물렁뼈, 즉 추간판이라고 하죠. 그것이 퇴행이 되고 노화가 되고 외부 충격이 쌓이면서 바깥쪽으로 탈출하는 병인데요. 이런 것들이 탈출하게 되면 이제 허리 통증이 생기게 되고 디스크 생긴 거 아니야 라고 이제 반문하게 되죠. 거의 모든 환자분들이 알고 있는 대표적인 질환이 바로 디스크 질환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협착증은 뇌에서 사지로 뻗어 내려가는 큰 신경다발이 지나가는 통로가 있겠죠. 그 중요한 신경들을 보호하는 척추뼈 그 사이사이에 신경 구멍들이 있는데, 이런 척추관, 척추 통로들이 좁아지면서 신경이 눌릴 때 우리가 진단하는 질환입니다. 척추관이 좁아지고 신경 통로가 좁아지는 원인에는 물론 디스크가 탈출되는 경우도 있지만 뼈 자체가 어긋나는 전위증 또는 척추뼈와 후궁인대 사이에 변형, 이런 굉장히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디스크 질환에 비해서 좀 더 협착증 환자들은 높은 연령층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척추 전방 전위증은 여러분들한테는 좀 생소할 수 있지만 척추 환자 중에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겪고 있습니다. 이 뼈와 뼈 사이가 어긋나는 질병이죠. 그래서 척추뼈는 마디마디가 하나의 어떤 타워처럼 정렬이 잘 되어 있어야지 신경들이 잘 원활하게 소통을 할 수 있는데, 위 척추뼈가 아래 척추뼈보다 앞으로 밀려나온 것을 전방 전위증이라고 하고 뒤로 밀려난 것을 후방 전위증이라고 합니다. 강한 외상을 입거나 또는 스포츠 손상 또는 선천적인 후천적인 척추 분리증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뼈 상태가 여러 가지 스포츠 손상이라든지 또는 후천적으로 약해지면서 척추 뼈 사이에 금이 가는 분리증이 생기는 경우에도 이런 전방전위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정말 다양한 질환을 설명해 주셨는데 질환의 종류에 맞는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법이 중요하다고 알고 있는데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환자 본인이 증상에 대한 파악이 먼저 선행돼야 할 것 같아요. 척추 관련 질환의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척추 질환이 발생하면 증상이 굉장히 그 양상이 다양합니다. 그럼에도 공통적으로 느끼는 증상은 바로 통증과 신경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척추 질환을 겪고 있는 통증은 일반적인 근육통과는 조금 다를 수가 있으세요. 잠깐 허리가 삐는 통증과 본격적으로 척추 질환을 겪고 있는 증상은 근본적으로 좀 다르죠. 한 부위만 아픈 것이 아니라 허리 또는 엉치를 중심으로 해서 물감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듯하게 방사통이라고 하는데, 그 방사통을 느끼는 경우가 생기고요. 그렇다면 척추 질환을 강력하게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통증의 모양도 좀 뭐 쑤신다, 시리다, 칼로 베는 듯하다, 날카롭다, 망치로 때리는 것 같다, 심하면 뭐 아리다, 터질 듯하다, 저리다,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다, 이런 굉장히 다양한 느낌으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주로는 신경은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으로 나누죠. 따라서 증상도 감각마비와 운동마비로 나누게 됩니다. 척추질환에 의해서 신경이 이제 압박을 받으면 그 신경이 관장하는 부분의 감각이 떨어지게 됩니다. 먹먹하다, 마취한 것 같다 부터 시작해서 시리거나 화끈거리고 불에 댄 것 같다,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 같다 하는 그런 이상 감각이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심하게 지속이 된다든지 신경 압박이 심해지면 운동신경까지 기능이 저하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팔, 다리에 힘이 빠진다든지 발목이나 발가락이 올라가지 않는 거죠. 우리 걸을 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 않아서 이 발목, 족하수, 즉 영어로는 foot drop, foot drop이 생기면 다리가 끌리게 되겠죠. 이렇게 운동신경 증상까지 느껴지게 되고 알게 되죠. 또 심한 경우에는 배뇨장애, 성기능장애, 회음부 감각이 떨어지는 거, 좀 심하면 하반신마비나 사지마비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마비 증상이 있다면 빨리 병의원을 찾으셔야 됩니다.
네, 아까 설명해주신 대표적인 질환에 따라 진행되는 치료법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질환에 따른 이제 치료법은 극명하게 나눠지지는 않습니다. 통증의 원인이 되는 염증을 억제하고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한다는 방식에서는 척추 치료는 거의 대부분 대동소이하지요. 척추 질환이 있으면 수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제 느낄 수 있는데, 대개 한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의 환자분들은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고 충분히 이제 증상 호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시술이나 수술까지 필요한 경우는 좀 드물지요. 그래서 너무 염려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어, 척추를 치료하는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이제 보존적 치료, 시술적 치료, 수술적 치료가 있습니다. 보존적 치료는 이제 정말 쉬는 겁니다. 안정하시고 또는 가벼운 주사나 약물 치료 또는 재활, 자세 교정, 물리치료 이렇게 해당되고요. 단순 근육통이나 이제 경미한 염좌가 있는 경우에는 보존적 치료를 대부분 시행하죠. 그런데 이제 시술은 흔히 비수술적 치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술하지 않는 건데 신경을 차단하고 염증 치료 또는 신경 성형술, 풍선 확장술 또는 신경유착 박리 또는 척추체 성형술 등이 이제 비수술적 척추 치료에 속합니다. 증상이 좀 심해서 마비까지 오는 경우, 정말 수술을 꼭 해야 되는 경우는 정말 수술을 고려해야겠죠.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침습적 수술과 미세 침습적 수술로 나누게 됩니다. 과거에는 대부분 절개 범위가 큰 침습적 수술을 했지만 최근에는 일 내지 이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피부 절개만 통해서 내시경, 현미경, 내비게이션 기법을 도입하는 최소 절개 척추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수술의 내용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감압만 하고 또는 유합까지 하고 또는 디스크만 절개한다든지 관절만 일부 깎아내는 등의 다양한 방법들은 있습니다.
네, 방금 잠깐 언급해 주셨지만 많은 분들이 척추 질환하면 수술에 대한 두려움을 먼저 느끼십니다.
네네. 네.
척추 수술이 필요한 경우와 또 그렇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다른가요?
굉장히 제일 중요한 질문 같으신데요. 오늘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척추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백 명 중에 통계적으로 보면 다섯 명 미만입니다. 게다가 이제 수술을 받더라도 대부분은 절개가 거의 없는 수술을 받으시기 때문에 최근에는 사실 예전에 큰 수술을 해서 평생 와병 상태로 지내시고 휠체어 타실 염려는 이제 안 하셔도 되세요. 그리고 척추 수술을 두려워하시는 이유는 사실 그 수술이라는 그 단어가 주는 큰 부담이죠. 왜냐면은 크게 볼 때 전신마취 하죠. 흉터가 크죠. 상처가 피도 많이 날 거고 회복 속도가 느리고 또 막 재발될 거 아니야? 다른 조직이 더 망가지면 어떡해? 뭐 이런 것들 이제 염려가 되는데, 미세 침습적 척추 치료는 일단 전신 마취를 하지 않아요. 굉장히 고령자나 만성 질환자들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절개 범위가 매우 작기 때문에 미용적으로도 당연히 흉터가 작으니까 이점이 있고요. 기능적으로도 주변 조직이라든지 근골격계 손상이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수술 후 허리 통증 증후군 뭐 이런 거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 후에 통증이 적고 좀 회복이 빠르니까 사회적 비용도 굉장히 좋죠. 업무 복귀도 빠르고 앞서 말씀드린 그 세 가지 현미경, 내시경, 내비게이션 기법을 이용하기 때문에 좀 보다 좀 정밀하게 치료를 하면서 보면서 하기 때문에 환자한테도 설명할 수 있지만 저도 편하거든요. 이 병변이 그 병변이 맞다 진단하면서 수술하는 거죠. 그러니까 재발률이 낮다는 거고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환자한테 설명드리면서 안심시키고 하기 때문에 아주 예민한 분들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환자 커뮤니티를 보면 결국 수술을 어차피 할 거니까 시술은 아예 하면 안 돼 라는 이제 좀 다소 극단적 의견이 있더라고요. 뭐 너무 불필요한 치료를 과잉해서 하는 과잉 진료, 꼭 필요한데 시기를 놓치는 소심진료, 이 두 가지 양극단은 정말 큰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전문가랑 만나시고요. 전문가 만나시고 나서 두 번째, 세 번째 의견도 꼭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뭔가 수술을 결정하실 때는 한 선생님 의견 물론 중요하지요. 신뢰할 만한 분이면 오케이. 하지만 두세 분 정도의 다른 센터나 다른 선생님 의견을 듣고 치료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수술은 어찌됐든 한 번에 끝내야 되고 최후의 보루가 맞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비수술적 치료를 좀 우선적으로 고려하지만 뭔가 내 운동 기능이라든지 신경학적 기능이 급격하게 떨어진다든지 손상된 부위의 어떤 그 위험성을 고려해 봤을 때 이거는 정말 척추 치료를 해야 된다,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판단이 되는 경우면 제대로 빨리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증상들이 좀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지기 전에 일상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바른 자세나 생활 습관에 대해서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뭐 제가 부족하지만 제가 책을 쓴 자세혁명 책에도 그런 내용을 적었고요. 또 제가 국내 신경외과 전문의 중에서는 일 호로 국제생활습관의학 전문의를 취득한 이유가 바로 그 예방과 재발 방지를 위한 중요성입니다. 생활습관만 갖춰도 척추질환뿐만 아니라 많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죠. 따분한 얘기 같지만 너무 중요합니다. 한번 척추질환에 심각하게 시달려 본 분들은 제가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아실 거예요. 이러한 어려운 척추질환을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올바른 자세입니다. 이 올바른 자세란 서 있기, 앉아 있거나 누워 있을 때 등 모든 자세에서 척추의 어떤 뉴트럴, 중립 자세를 잘 지켜주는 건데요. 여러 가지 바른 자세나 생활 습관이 있겠지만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하나 드린다면 케겔 운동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놀드 케겔 박사님이 고안한 운동법이에요. 출산 여성의 건강을 위해서 이제 출산하게 되면 회음부 쪽 근육이 이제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질탈출이라든지 또는 자궁탈출, 대소변 문제도 생기거든요. 출산 여성의 건강을 위해서 시행되었다가 이것이 척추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재활 논문들이 많이 발표가 되고 있고 척추 논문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있는 편인데요. 케겔 운동은 골반 기저근 구조물들을 좀 자극하는 운동이에요. 흔히 이제 케겔 운동을 그냥 단순하게 항문 조이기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확히는 항문과 요도 사이에 골반 기저근이 있어요. 바닥에. 거기에 힘을 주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골반 기저근을 찾기 위해서는 소변을 딱 중간에 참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이제 골반 기저근 부위예요. 기본 자세는 뭐 앉거나 서거나 눕기 뭐 모두 상관없습니다. 어떤 자세든지 상관이 없는데 앉아서 하는 자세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세를 좋게 해라 그러면 쭉 뒤로 제끼거든요. 근데 그것보다는 가슴을 피되 배를 좀 집어넣고, 자, 이때부터 시작하는데 앉아있는 상태에서 가슴을 열고 팔을 한번 이렇게 좀 올려서 움직여주면서 좀 이렇게 릴렉스 하면서 그 상태에서 배를 조금 배꼽을 뒤로 보내는, 그게 바로 중립인데, 이 상태로 골반 기저근에 힘을 주는 동시에 안으로 넣었던 것을 조금 더 배꼽을 뒤로 빼는 거예요. 느낌이 이 배꼽이 뒤로 보내고 항문은 좀 조여주는 느낌으로 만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하는데 상당히 힘들어요. 오래 하면 힘들어요. 그래서 잠깐 잠깐 하는데 오 초간 조여주고 오 초간 릴렉스, 휴식을 취합니다. 근데 조금 오 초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보통 한 삼 초 정도 합니다. 그래서 총 십 회를 한 세트로 하고 한 번에 한 삼 세트를 하시면 좋아요. 그러면서 <laughs> 하루에 십 세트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정말 좋아져요. 앉아서 운전하시는 분들 또는 뭐 공부하시는 학생들, 서서 있을 수밖에 없는 분들, 이런 분들이 케겔 운동을 스스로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서 척추 질환 극복한 예를 저는 정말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는 케겔 운동 전도사 됐습니다.
네, 이렇게 척추 관련 질환의 종류부터 증상, 치료법, 그리고 척추 질환을 미리 예방하기 위한 생활 속 바른 자세와 생활 습관까지 원장님과 자세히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일상생활 속에서도 쉽게 지킬 수 있는 생활 습관을 실천하고 자세부터 바로잡으면 척추 질환을 더욱더 잘 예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원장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참포도나무병원 이동엽 원장님과 아나운서 방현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